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야훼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야훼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야훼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야훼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음, 따라해 보겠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오늘 아담에 이어서 두 번째 성경인물 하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와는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야훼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와의 이름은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성경에 나와 있는 이름은 여자라고 합니다. 인류 최초의 첫 번째 여자겠죠? 그 다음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사람이라는 또 표현을 쓰셨습니다. 하와는 여자이면서 사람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이라는 단어입니다. 누구나 이 세상에 태어나면 사람으로 태어나고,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남자 아니면 여자 둘 중에 하나인데요. 요즘에는 정체성이 불분명해져서 동성혼인법과 같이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같이 악법을 통해서 사람을 위한 존재하는 법 같지만 그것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고 망치는 법인 것이고, 그리고 정체성의 혼란을 얻게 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태초에 사람으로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남자 여자로 만드셨는데 남자가 여자 행사를 하고 여자가 남자 행사를 하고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끼리 결혼하고 그 이상의 더 흉측한 얘기도 있지만 이런 것들은 보실 때 어떻습니까? 지금은 뭐 유럽이 뭐 선진국이 뭐 선진화법이다 해서 인본 중심, 사람 중심, 사람, 사람이 우선이다. 뭐 이렇게 듣기에는 그럴듯해 보이고 굉장히 훌륭해 보이지만 하나님을 제외한, 하나님 없이 우리끼리도 행복할 수 있고 우리가 제도를 정비하고 만들어서 사람이 존중받는 세상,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엄청난 사탄의 계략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남자 여자를 만드신 이유가 있죠. 그런데 그것을 사람이 바꾸려고 하면, 재창조하겠다고 하면 그들이 하나님이 되겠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지금 마지막 때에 종말을 향해서 정말 세상이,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 우주 만물을 지으실 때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땅에 공허하고 흑암의 깊음이었고 혼돈하고 어지러운 세상이었습니다. 그런 무질서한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주셔서 말씀으로 빛을 만드시고 궁창을 만드시고 이렇게 우주 만물을 만드셨는데, 다시 사람이 살면서 이 땅에 번창해 나가면서 다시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있고 혼돈한 어지러운 세상으로, 정체성의 혼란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인간들끼리 잘 살아보자는 바벨탑을 쌓고, 또 창세 때의 그 혼란한 그런 무분별한 그런 성적인 타락, 그런 모든 것들이 지금 만연되고 있습니다. 사람이면 다 같은 사람이 아니죠. 짐승보다 못한 사람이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부모로서 할 수 없는, 자식으로서 할 수 없는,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할 수 없는 그런 끔찍한 사건들이 멀리 가지 않고 이 한국 땅에서 벌어지고 있죠. 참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사람답게 살아야죠. 사람이면 두 발로 걸어 다닌다고 해서 사람이 아니고, 옷 입고 다닌다고 사람이 아니고, 사람 말한다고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되려면 먼저 짐승하고 다른 것이 뭐냐, 뭐 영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이라고 하면 은혜를 알아야 된다. 하다못해 짐승들도 미물들도 어떤 프로그램을 보면 뭐 보응하고 뭐 강아지가 주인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뉴스도 간간히 들리는데, 그래서 사람이 부모님의 은혜를, 스승의 은혜를, 친구의 은혜를 알지 못하면 배은망덕하고 짐승보다도 못한 사람이다, 이런 정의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다 부모님이 계시죠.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난 것인데, 진짜 하나님이 천부 되시고 아버지가 되시는데 부모를 알아보지 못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않으면 진짜 사람이 아니다.
참 사람은 은혜를 알아야 된다고 했는데 부모님의 은혜를 아는 것도 당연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아는 것도 정상이고 자연스러운 것이고 우선돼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찾지도 않고요, 사람답게 살지도 않고요, 오히려 짐승보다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와라는 이름이죠. 하와는요, 타락한 후에 지어진 이름이 되겠습니다. 하와는 히브리식 발음이고요, 이브는 영어식 표기인데요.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하와라는 말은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하와는 산자의 어미가 되었다. 그 말을 뜻이 뭐냐? 하나님이 첫사람 아담을 만들고 흙으로 만들고 갈빗대를 취해서 여자를 만든 <clears throat> 그 이후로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의 부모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러나 그 하와의 이후의 모든 인류들은 하와의 배를 통해서 나왔다. 그래서 산자의 어미가 되었다. 그런 뜻이 됩니다. 이 중요한 것은 어미라는 단어입니다. 낳는다고 어미가 아니죠. 진짜 어머니가 되기 위해선 기도하는 어머니가 되어야 됩니다. 믿음의 어머니가 되어야 됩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어머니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일생을 뒤돌아보면 순식간이죠. 너무 빠릅니다. 잠잘 거 다 자고, 먹을 거 다 먹고, 참견할 거 안 할 거 다 참견하고, 세상에 기웃거리고 구경할 거 많다고 해서 거기에 시간 다 뺏기고, 언제 기도하고 언제 예배드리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부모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살아있는 어머니가 되어야 됩니다. 산자의 어머니입니다. 죽은 생명체를 낳은 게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체를 낳았죠. 그래서 산자의 어머니인데, 낳기만 하면 자녀가 아닙니다. 그 낳는데도 얼마나 고통이 심합니까? 그 아기를 낳기 위해서 얼마나 십 개월 동안 어머니들이 고생하시고 출산에 또 고통을, 그 극한 고통을 경험하십니까? 근데 낳는다고 해서, 어렵게 낳았다고 해서 그 자녀가 존귀해지지 않습니다. 기도해야 그 아이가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과 교양과 훈계로 양육되어서 그 아이들이 성장해야 돼야 되는데, 저는 감사하게도 모태신앙은 아니었습니다. 일곱 살 때부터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순복음교회를 나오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교회학교에서 자랐습니다. 교회학교에서 자라서 성령을 받고 교회학교 선생님이 되고 주님 안에서 성장한 사람입니다. 제가 만약에 교회학교를 다니지 않았다면 선생님을 통해 은혜도 받지 못했을 것이고 꿈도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는 아동 오 부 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조용기 원로 목사님의 지시로 인해서 전체가 아동 구역이 생겼어요. 첫 번째 아동 구역 예배 드렸는데 제가 그때 반장을 했습니다. 친구들하고 우리 구역장이 손잡고, 우리 구역장이며 저희 집이 그 버스 정류장 종착역 부근에 살았는데 저희 어머님께서 조장으로 하나 시장 일대 뭐 그 전체를 다 전도를 하러 다니셨어요. 예전에 다 그러셨겠지만 미친 듯이 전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 버스 안내양들이 다 교회 나오는 거예요. 그 버스 안내양 중에서 구역장이 되신 겁니다. 아동 구역장. 그분 손잡고 제가 예전에 동작대교구장 할 때 한번 찾아오셨더라고요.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했어요. 그분이 계시지 않으면 제가 지금 있지 않고. 그래서 교회 학교가 정말 중요하고 우리 미래인데 지금 지성전마다 모든 교회마다 지금 장로교 같은 경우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입니다. 눈 닦고 봐도 아이들이 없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정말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결혼도 안 하죠. 애도 안 낳죠. 아이들이 중요한 이때 또 아이들이 또 지금 교회 나옵니까? 그나마 몇몇 되지도 않은 아이들이. 제가 어제도 여기다 갔었는데 갔다 보면 예전에 제가 교회 학교에 있을 때 아니면 선생님을 할 때도 아이들이 화장실 가면 화장실에서 바글바글, 지하 주차장 가면 지하 주차장에 바글바글, 어딜 가나 아이들이 있었는데 지금 본교회 가면 아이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 교회 학교 그 공간에 가야 아이들을 볼 수 있죠. 아이들 숫자가 없습니다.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르고 양육해야 그 아이들이 완전한 성숙된 사람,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존재로 성장해 나가는데 참 기도 제목인 것입니다. 자, 이제 본론 들어가서 하와는 이런 이름 세 가지를 가지고 있고 또 하와는 모든 것이 첫 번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와가 창세기 일 장 안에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보실 때 좋았다 이렇게 여섯 번 나오는데요. 그러나 이 장으로 넘어가면 좋지 않다는 말이 한 번 나오는데요. 그 언제냐? 하나님께서 보실 때 모든 것이 좋았어요. 완벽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좋지 않았다는 것이 언제 나왔느냐? 아담이 혼자 있을 때.
새들이 없는 하늘을 보세요. 불완전합니다. 뭔가 부족합니다. 물고기가 없는 바다를 생각해 보세요. 뭔가 허전하죠. 아담이 혼자 고독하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위해서 돕는 배필로 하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와와 같이 있을 때 완전체가 되었다. 잘 들어보세요. 하와, 아담이 혼자 있을 때는 완전하지가 않죠. 음과 양, 남자와 여자 비례하지 않고 서로 의지할 수 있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들어 주심으로 부부가 되게 하시고 가정을 갖게 하시는 그런 이제 초, 초석이 되는데, 하와가 있다고 해서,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와가 만나서 결혼한다고 해서 부부가 됐다고 해서 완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연애할 때가 더 완전해. 그때 사랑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이제 안 보이던 허물도 보이고, 그래서 신혼 한 삼 년까지는 싸운다고 하지 않습니까? 완전하지가 않아요. 완전해지려면 그 가정에, 그 부부 사이에, 그 남녀 사이에, 부모와 자녀 사이에 하나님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리는 삶이 돼야죠. 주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러니까 남녀 간의 사랑 가지고는 불완전하다는 거죠. 부모님의 사랑 가지고도 불완전합니다. 부모님이 매일 김장 담가지고 매일 가서 청소해 줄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한다고 한들 그 부부가 그렇다고 해서 청소해 준다고, 김장 담가준다고, 집 얻어준다고, 사업자금 마련해 준다고 그 자녀들이 완전해지지 않습니다. 그 부부가 정말 잘 사는 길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우리 예수님을 구원자로, 우리 성령님을 보혜사로 모셔드릴 때에 부모가 할 수 없는 것, 아파트가 주지 못하는 기쁨, 가전제품이 주는 그 편안함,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은혜와 복으로 보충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하지는 않지만 완전하도록 하나님께서 보완해 주시고 저 천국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삶이 천국처럼 천사처럼 가정을 만들어 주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진짜 완전해지려면, 사람답게 살려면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교육과 훈련을 받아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은혜를 알고 사랑을 베풀 줄 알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와는 최초의 첫 번째 여자였다는 것입니다. 하와에게 없는 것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하와에게 없는 것, 배꼽이 없답니다.
네, 하와는 최초의 아내였어요. 그래서 아담을 남편으로 돕는 배필이라고 창세기 이 장 이십 절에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하나님께서 하와를 주셨다. 그래서 하와의 목적, 아내의 목적은 돕는 그런 도우미 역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최초의 어미가 되었습니다. 여자이면서 아내 역할도 해야 되고 나중에 어머니 역할도 해야 됩니다. 물론 아버지 역할도 있지만 어머니 역할에 비례하면 음, 부족함이 있죠. 어머니 사랑이 참 깊습니다. 하와는 이 세상에 제일 먼저 아이를 낳았어요. 역사상 최초로 아기를 낳았죠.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이제 다음에 배울 텐데요. 최초의 생명이 시작된 것입니다. 최초의 여자. 여자분들이 하시는 일이 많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나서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되는 문제들이 많고요. 남자들도 필요하지만 여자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와는 최초로 옷을 입은 사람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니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더라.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창조됐을 때는 옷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지나가니 창세기 삼 장 칠 절 얼마 지나가지 않아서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고 치마로 삼았더라. 인류 역사상 최초의 옷은 무화과 나무가 재료로 된 가림막이 되는 것입니다. 최초로 옷을 입은 사람도 바로 여자인 것입니다. 이것은 죄를 가리려고 하는 본능에 의해서 수치를 가리려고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들이 그렇게 재단을 해서 옷을 입었는데요. 죄를 짓고 나면 떳떳한 사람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인면수심이라 철면피들이 많아서 그런 흉악한 죄를 짓고도 고개를 빳빳이 들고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뭇잎으로 부끄러움이 가려지지 않더라. 나뭇잎은 오래 갈 수가 없죠. 오래 좀 시간이 지나면 햇빛에 말리기도 하고 부서지기도 하고 또 그것으로 완전하지 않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덮어주시기 위해서 짐승을 죽이시고 그 가죽으로 옷을 입혀주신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옷을 입는 게 아니라 죄를 지으면 죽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죄를 지을 때 경고하셨죠? 정녕 죽으리라. 그러니까 죄를 지었다면, 선악과를 따먹었다면 그냥 다 말 필요 없고 재판받을 것도 없고 하소연할 것도 없고 그냥 죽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죽어야 되는데 그 죄라는 것은 가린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죽이지 않았죠. 유효기간을 주셨죠. 가죽 옷을 입혀주셨죠. 자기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짐승이 죽었죠.
하나님께서 가죽 옷이라는 것을 사용하셨습니다. 이 가죽 옷이 그냥 타잔이 입는 그런 팬티가 아니라 성경 신학자들은 무릎까지 내려오는 긴 옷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가죽 옷은 덮다, 숨기다라는 그런 어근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상징하죠. 짐승의 피로는 일순간에 잠시 부끄러움만 없어질 수 있어요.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는 완전하지 않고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흘리신 피와 보혈을 의지할 때 우리의 죄가 속량되고 덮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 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죄를 모르면 부끄러움이 없고요. 부끄러움을 모르는 거죠. 죄를 알면 부끄러움을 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끄러움을 누가 알려주느냐? 쉽게 말하면 영적으로 우리는 예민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영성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성령 충만하게 되면, 영적으로 깨어있게 되면, 영성으로 무장되어 있으면, 영적으로 예민한 사람이 되어 있으면 부끄러움을 압니다. 수치를 압니다. 그래서 죄를 멀리합니다. 죄를 무서워합니다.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무지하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들을 때만 아멘하고 뒤돌아서면 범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와는 최초로 저주를 받은 사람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임신하는 고통, 전에 없던 경험이죠. 고통이죠. 아담보다 먼저 하와가 저주를 받았습니다. 죄의 값은 고통인 것입니다. 어떤 고통을 받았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고통. 그래도 아담이랑 같이 쫓겨나니 좀 덜 외롭고 힘들고 서로 이제 의지하고 살게 되는데, 그러나 자녀를 해산하는 고통이 있고 십 개월에 그 무거운 만삭이 되는 그 고통. 근데 더 큰 고통은 뭡니까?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거죠. 그 모습을 보는 거죠. 그 장례를 참석하는 것이죠. 아벨을 묻는 것이죠. 가슴에 묻는다고 하죠. 그래서 장례를 치르고 땅에 묻었는데 가인은 어떻게 됩니까? 또 쫓겨나죠. 이별하게 되죠. 남는 게 없죠.
하나님을 떠나서는 고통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게 뭡니까? 예배를 소홀히 하는 것이고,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이고, 기도하지 않는 것이고, 성령님 불 근처는 근처도 가지도 않는 것입니다. 멀어지게 되면 고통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서서히 따라오는 고통이고 그 고통이 점점 커진다는 것입니다. 죄에도 등급이 있어요. 하와는 선동죄고 아담은 따라한 죄고, 하와는 먼저 지은 죄고 아담은 나중 지은 죄고, 하와는 잘못 말한 죄고 아담은 잘못 들은 죄고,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한 죄고 아담은 하와의 말을 의심하지 않은 죄고, 하와는 마귀의 말을 믿은 죄고 아담은 하와의 말을 믿은 죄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으로 성령으로 무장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벽에 나오고 말씀으로 살려고 아둥바둥하고 애쓰고 울며 불며 십자가를 지고 나가려고 해도 마귀가 이런 죄 저런 죄로 우리를 덮어 씌워서 에덴에서 쫓겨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멀어지게 하려고 온갖 수단을 합니다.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하와는 최초로 마귀의 공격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 뭐 최초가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최초로 저주받고, 최초로 쫓겨나고, 최초의 장례식에 참석하고, 최초로 눈물을 흘리고, 최초로 하나님께 혼나고 징계받고, 최초로 마귀의 공격을 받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마귀가 언제 공격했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있을 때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는 언감생심 숨어서 기어 들어가서 나올 생각도 못했죠. 벌벌 떨었죠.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아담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여자 혼자 있을 때, 모르겠어요. 마귀가 볼 때에 왜 하와부터 공격했을까? 남자와 여자가 떨어져 있었다면 남자도 공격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유독 하와를 공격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연약하지요. 그리고 아무래도 하나님보다는 하나님이 아담과 더 먼저 만났고 하와는 아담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 직접적인 체험을 해야 된다. 직접적으로 만나야 된다. 한 다리 건너는 것보다 직통해야 된다. 물론 여러분들이 목사님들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교육을 받고 지역장님, 구역장님을 통해서 안내를 받고 훈련을 받고 성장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분명히 필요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종들을 지역장님, 구역장님, 권사님들, 장로님들을 세우셨죠. 근데 중요한 것은 확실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성령을 통해서 직접 체험해야 된다. 야, 성령 받으니까 좋다더라. 성령 받으니까 방언을 하더라. 기도하니까 병이 낫더라. 남 얘기 듣지 말고 내가 직접 병 치료받고 내가 직접 성령의 불을 받아보고 정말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평안하고 얼마나 행복해지는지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내가 한번 체험해. 전도했을 때의 전도의 그 고통도 있지만 그 기쁨, 그 감사. <coughs> 새벽 예배도 나와라 나와라. 새벽 예배 나갔을 때 물론 일어나기 귀찮고 나오는데 춥고 이제 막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지만 나왔을 때 또 기도하고 돌아갔을 때 그 상쾌함, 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와는 마귀가 언제 공격했느냐? 혼자 있을 때. 그러니까 연약한 사람부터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여자만 공격, 공격합니까? 남자도 공격하죠. 어떻게 합니까? 신앙이 약한 사람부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만만해 보이면 마귀가 노크도 하지 않고 자기 집 오듯이 벨도 누르지 않고 문을 빵 걷어차고 밥상 내와라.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려요. 약해 보이면, 만만해 보이면 마귀가 자기 집 드나들듯이 공격해온. 홀로 있을 때 공격한다. 성령님과 함께 해야 되는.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성령 받지 않으면 성경 교육 갖고 성경 공부 갖고 됩니까? 택도 없습니다. 성령 받아도 제가 기도했을 때 보면 성령 받았다고 혼자 주장하는데 제가 봤을 때 성령 받지 않았어요. 저는 성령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령 받았다고 하는 정도는 불을 받아야 성령 받았다고 하는 것이지, 성령 근처도 안 가봐놓고 좀 약간 미지근한 상태로 성령 받았다고. 성령을 받아야, 불같이 받아야, 뜨겁게 받아야 마귀가 근처에 얼씬하지 못하는 것이고 내 주변에 우리 가족들도 손대지 못합니다. 그런데 기도의 대표자가 기도도 하지 않고 예배도 드리지 않고 그나마 신앙에 제일 좋다고 하는 엄마부터 신앙에 제일 좋다고 하는 아빠부터 대표가 기도를 안 하니 그 자녀들이 마귀에게 볼모로 잡혀가지고 노예 생활하게 되고 포로 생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전도를 보낼 때도 짝을 지어서 둘씩 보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항상 성령과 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짝을 하고 성령님과 짝을 해서 신앙생활 할 때에 마귀는 근처에 오지 못합니다. 베드로가 혼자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갔을 때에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는 겁쟁이가 되었습니다. 자기 의도와 상관없게 그렇게 죄를 짓게 됐습니다. 예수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말씀과 함께 사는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와는 최초의 여자였습니다. 최초의 아내였고 어머니였습니다. 사람이었습니다. 하와는 기초로 최초로 옷을 지어 입었고 하나님이 지어주신 가죽옷을 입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또한 반면에 최초로 저주를 받았고 최초로 마귀의 미혹을 공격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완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완전해지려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건강이, 우리의 삶이 완전해지려면 완전하신 우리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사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살게 하시고 아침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하여 아버지 종일토록 우리 인생이 끝나는 날까지 성령님과 동행하는 짝지어 사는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원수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를 보좌해 주시옵시고 성령님과 함께 늘 앉고 서고 일어서며 말하고 행동하는 성령 충만 불같은 뜨거운 신앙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